안녕하세요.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고 느끼한 음식 먹을 때 피클처럼 먹거나 고기와 함께 먹어도 맛있는 파 고추 장아찌 만들어 보세요. 매운 음식 좋아하는 분들은 청양고추로 만들고 매운 음식 싫어하는 분들은 아삭이고추로 만들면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장아찌를 담글 수 있습니다. 파, 물기를 닦아냅니다. 파를 얇게 썰어주세요. 크게 썰어도 되지만 얇게 썰어 장아찌를 담그면 간이 스며드는 시간이 짧아서 더 빨리 장아찌를 만들 수 있어요. 청양고추와 함께 집어 먹기에도 편합니다. 씻은 청양고추도 물기를 닦아주세요. 꼭지를 제거합니다. 씻은 뒤 떼어내야 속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얇게 썰어주세요. 저는 청양고추를 사용했는데 매운 음식을 잘 못 드신다면 아삭이고추 넣고 청양고추로 매운맛을 조절해도 좋습니다. 손이 아릴 수 있으니 피부가 약하다면 장갑 끼고 썰어주세요. 고추씨는 떨어지는 것만 대충 털어내고 접시에 옮겨줍니다. 통에 진간장 이백오십 밀리리터, 멸치액젓 사십 밀리리터, 매실청 백이십 밀리리터, 식초 백오십 밀리리터, 생수 사백 밀리리터 섞어주세요. 청양고추, 파 넣고 섞어줍니다. 떠오르지 않게 누르고 뚜껑 닫아주세요. 실온에 일 일 두었다가 다음날 김치냉장고 보관합니다. 실온 숙성 일 일 후 바로 드시면 돼요. 파 고추장아찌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